실험 삼은 래치를 이용한 debouncing 회로에 대한 실습입니다. 좌측의 회로와 같이 Sbar, Rbar latch를 활용한 debouncing 회로를 설계해줍니다. 이때 스위치가 A 지점에 연결될 때에는 Sbar의 값이 논리적으로 영이, C 지점에 연결될 때에는 Rbar의 값이 논리적으로 영이 됩니다. 스위치가 연결되지 않는 지점은 논리적으로 일의 값을 갖습니다. 설계한 회로를 실제 breadboard 상에 구현해 줍시다. 소자의 칠 번 핀에는 그라운드가, 십사, 십사 번 핀에는 오 볼트가 인가될 수 있도록 전원 공급기를 연결해 줍니다. 또한 스위치 역할을 하는 점퍼선은 회로의 리세트 지점인 C 지점에 위치할 수 있도록 연결을 해줍니다. 이때 출력부인 Q는 오실로스코프의 채널 일과 연결됩니다. 소자를 동작시키기 위하여 채널 일의 전압을 오 볼트로 설정하고 그 출력을 활성화시켜줍니다. 오실로스코프를 설정해 줍시다. Default Setup을 눌러 장비를 초기화하고 Auto Set 버튼을 눌러 출력되는 Q의 값을 시연해 줍니다. 영 볼트에 가까운 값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리셋 설정에 의해서 논리적으로 영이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스위치를 세트 지점으로 이동하였을 때의 debouncing 현상을 확인하기 위하여 포지션 knob를 활용하여 영 볼트 기준점을 내려줍니다. 또한 수평 스케일 계수값을 사 밀리세컨 per division으로 설정해 주도록 합시다. 트리거 메뉴 버튼을 누르고 트리거의 기울기를 상승 엣지로 설정되어 있음을 확인합니다. 또한 트리거 레벨을 오 볼트의 중간값인 이 점 오 볼트로 맞춰주도록 합시다. 순간적인 debouncing 현상을 확인하기 위하여 싱글 모드를 활성화시켜줍니다. 스위치를 리셋 지점인 C 지점에서 세트 지점인 A 지점으로 이동시켜 줍시다. 세트 설정으로 인하여 출력되는 값이 영 볼트에서 오 볼트에 가까운 논리적으로 일인 값으로 변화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수평 스케일 계수값을 일 microsec per division으로 설정하여 debouncing 현상을 관찰해 보도록 합시다.
수평 스케일 값을 매우 낮췄음에도 bouncing 현상이 나타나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스위치를 다시 리셋 지점인 C 지점으로 이동했을 때의 debouncing 현상을 관측하기 위하여 오실로스코프를 다시 설정해 줍니다. Auto Set 버튼을 눌러 결과가 시현되도록 합니다. 또한 수평 스케일 계수값을 사 밀리미터 per division으로 맞춰주도록 합시다. 트리거 메뉴를 누르고 기울기를 하강 엣지로 변경시켜줍니다. 또한 트리거 레벨 값을 다시금 오 볼트의 중앙값인 이 점 오 볼트로 맞춰주도록 합시다. 종전과 마찬가지로 종전과 마찬가지로 순간적인 debouncing 현상을 관측하기 위하여 싱글 모드를 활성화해주는 것을 잊지 맙시다. 이제 스위치를 리셋 지점인 C 지점으로 이동시켜 봅시다. 리셋 반응으로 인하여 출력되는 전압값이 오 볼트에서 논리적인 영에 가까운 영 볼트가 출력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오실로스코프의 수평 스케일 값을 일 microsec division으로 변경하여 bouncing 현상이 나타나는지 확인해 봅시다. Bouncing 현상이 마찬가지로 안 나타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